국경제학 공감보노 밑줄훈련 시즌 일 보험계리사 이천이십 년 일 번부터 오 번. 일 번 한계효용 엑스제와 와이제의 가격은 삼과 일, 십사의 예산, 최대의 소비자 잉여는? 이 번 수요곡선은 Q는 백오십 빼기 P, 공급곡선은 Q는 P. 균형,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? 삼 번 완전 경쟁시장, 총 비용함수는 티씨 만 더하기 백 큐 더하기 십 큐 제곱이고 시장 가격은 단위당 구백. 극대화된 이유는? 사 번 A국과 B국의 생산 가능 곡선 비교의 양국 모두에게 이득을 주는 교환은? 오 번 사적 한계비용 곡선 엠씨, 엠씨는 영 점 일 큐 더하기 이, 한계 편익 곡선은 P는 십사 빼기 영 점 일 큐. 공급의 부정적 외부 효과, 경제적 순손실, 공급자에게 단위당 이의 세금을 부과, 사회적 최적을 달성, 정부 개입 이전의 경제적 순손실.